2015년 마지막 주간에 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2015년에 태어난 세 단어가 제 마음에 씁쓸함을 가져옵니다. 첫째 단어는 칠포 세대입니다. 2011년 돈이 없고 여건이 안 돼서 연애할 수 없고 결혼할 수 없고 결혼했다고 해도 애를 낳을 수 없는 삼포 세대란 단어가 우리 신조어로 등재되었습니다. 2014년에 거기에다가 관계를 포기해야 하고 인간관계를 포기해야 하고 그리고 주택 소유를 포기하는 5포 세대라는 말로 말이 바뀌었습니다. 2015년 거기에다가 두 가지 꿈과 희망을 포기한다 해서 7포 세대라는 단어가 생겼습니다. 이 7포 세대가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되지 않아. 노력하면 된다고 어른들은 말했는데 노력해도 안 된다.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노력한다는 말 안 하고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안 된다. 이 세대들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신조어가 흙수저입니다. 부잣집에 태어난 아이들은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났기 때문에 한평생 아르바이트 한 적이 없어요. 취직하려고 기를 쓸 필요도 없고요. 학자금 갚으려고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물려준 기업을 이어받으면 되니까요. 그러나 아무것도 물려받은 것이 없고 오히려 빚내서 공부한 거 갚느라고 대학을 졸업해도 쉼이 없는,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는 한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는 이런 자신들을 흙수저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흙수저의 가슴이 만들어낸 세 번째 신조어가 헬조선입니다. 헬은 지옥이란 뜻이고 조선은 우리나라를 말합니다. 우리나라가 지옥 같다. 그래서 지옥 같은 대한민국을 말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아버지로서, 선배로서, 기성세대로서 저는 마음이 많이 안쓰럽고 미안하고 민망합니다. 오죽이나 힘들었으면 해도 해도 안 되는 자기의 삶의 어려움을 나라 탓을 하고 환경 탓을 하고 부모 탓까지 해야 할까, 이런 안쓰러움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실로 대단한 나라입니다.
전쟁의 폐허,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로 전락했던 우리는 60년이 되지 않아 세계 제11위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인터넷 세계 왕국이 되었고 초고속 통신망이 깔리고 문맹률은 세계에서 제일 낮고 국민 평균 IQ가 세 자리인 세계에서 두 번째 IQ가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K-팝 스타들, 배짱이처럼 노래하면 굶어 죽고 개미처럼 일해야 먹고 산다고 가르쳤는데 배짱이처럼 날마다 노래하는 그들이 지금 수백 대 수천 대 파는 자동차보다 더 많은 수입으로 우리나라 경제를 높이고 우리나라를 알리고 있습니다. 수백 명의 외교관들이 하지 못하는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에 오고 싶어서 제3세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법으로 이 나라에 지금 스며들어오고 있는데 정작 이 나라에 사는 우리의 다음 세대 젊은이들은 헬조선, 지옥 같은 나라라고 생각하고 이 나라를 떠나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 아이러니는 어떻게 된 겁니까? 누가 이렇게 이 나라를 만들었습니까? 이렇게 잘 사는데 이렇게 못 산다고 자신을 생각하는 이건 누가 만든 것입니까? 여러 사람이 여러 각도에서 말을 할 수 있겠지요. 저는 오늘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교육가로서 여러분에게 감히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장난감 잘못 사준 탓입니다. 부모님이 우리에게 잘못된 장난감을 사주고 각인시키고 그 잘못된 장난감의 이미지로 우리 삶을 몰아붙였기 때문에 우리가 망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망가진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우리 자식에게 또 똑같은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여러분과 내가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왔던 잘못된 장난감은 이것입니다. 왕이 되어야 한다. 머리가 되어야지 꼬리가 되면 안 된다. 남들보다 위에 있어야지 남들 밑에 있으면 안 된다. 남들 앞서서야지 남들의 뒤를 따라가면 안 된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남들 앞에 서라, 남들 위에 서라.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전치사는 최자가 붙어야 최고의, 최초의, 최상의, 최선의, 최연소의, 최다의.
뭐 그렇게 죄가 중요해요? 남들 위해 서라. 왕이 되어라. 그래야 명예롭고 권세 있고 그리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에이, 설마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종교는 무슨 종교입니까? 불교 아닙니다. 기독교 아닙니다. 대학교입니다. 대학교. 대학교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대학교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내 인생을 인도하는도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신은 무슨 신일까요? 내신입니다. 내신. 내신이 좋아야 인생 펴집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공멸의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칼라하리 사막에서 제가 본 스프링박, 그들은 뛰는 게 아니고 껑충껑충 스프링처럼 튑니다. 한 마리가 튀기 시작하면 다른 모든 짐승들이 다 튑니다. 왜 튀는지는 모르지만 남이 뛰기 때문에 안 뛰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뜁니다. 벼랑이 이르르면 설 수가 없어서 모두가 다 떨어져 죽는 것입니다. 이런 공멸의 길을 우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hellish 조선, 헬 지옥 같은 나라라고 젊은이들 마음속에 새겨지게 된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은 다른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크리스천 다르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씌워질 수 없는 그 왕관을 씌워지기 위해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늘의 은혜를 끌어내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식이 왕관을 쓰도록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한국에 있는 수능 기도의 실상이 그것입니다. 예수님, 다른 아이보다 제 아이가 조금 앞서면 안 될까요? 다른 아이보다 제 아이가 위에 있으면 안 될까요? 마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기도합니다. 예수님, 아주 간절히 빕니다. 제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왕이 되시는 날 제 아들 하나는 예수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아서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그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의 기도나 우리의 기도나 뭐가 달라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은 남들 위해서고 남들 앞에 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세상에 하늘의 축복을 물대는 축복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왜 이 나라가 hellish 조선이 되냐고요? Heavenly 조선이 되어야지. 헬 조선을 헤븐 조선으로 바꿀 방법은 없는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답해 줍니다. 우리 성경으로 가겠습니다. 사사기 9장 7절에서 15절입니다. 사사기 9장 7절은 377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사사기 9장 7절부터 15절까지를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 본문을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의 해답으로 주십니다. 이것을 오늘 제 버전으로 여러분에게 통역을 한다면 장난감 바꿔줘라. 네 인생이 정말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장난감을 바꿔라. 너희 부모님이 네게 가져다 준 가슴속에 심겨놓은 그 장난감 버리고 장난감 바꿔라. 그리고 내 자녀들에게 장난감 바꿔줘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기드온의 막내 아들 요담이라고 한 사람의 비유입니다. 기드온은 300용사로 엄청난 미디안 적군들을 다 쳐부수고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은 자기가 왕이 되지 않았다고 치지만 왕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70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70명의 아들을 여러 아내로부터 얻었을 뿐만 아니라 세겜에 있는 첩을 하나 얻어서 그에게서 또 아들을 낳았습니다. 세겜에서 얻은 첩의 아들, 완전히 서자 취급이 70명으로부터 멸시의 눈동자를 받고 자란 그 아이는 이 속이 이렇게 꼬이고 맙니다. 그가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왕이 되어야 된다. 우리 아버지 같은 영화와 힘을 가지려면 내가 왕이 되어야 한다. 이름만 아비멜렉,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가 아니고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외갓집으로 갑니다. 외삼촌, 외숙모, 외할아버지, 이모, 이모부 다 모아놓고 말합니다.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는데 정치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우상전각에 바쳐진 헌금으로 그에게 줍니다. 그는 그 헌금으로 그 사회의 온갖 잡된 짓을 다 하는 깡패들을 고용합니다. 그 깡패들을 데리고 와서 자기 아버지의 친아들 70명을 산으로 끌고 가서 한 바위 위에서 다 때려 죽입니다. 그리고 왕이 됩니다. 그 중에 70명 중에 막내 아들 요담 하나만 겨우 도망쳐서 살았습니다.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여있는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을 향해 외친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요담의 비유 나무 이야기입니다. 이 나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왕이 되려고 하지 말고 네가 되려고 하라. 왕이 되도록 자식을 키우지 말고 그가 되도록 자식을 키우라.
네 나무가 등장하지만 실제로는 두 부류만 등장합니다. 올리브나무, 무화과나무, 그리고 포도나무는 자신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기가 서야 하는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 알았습니다. 왕의 자리가 자기에게 합당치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왕보다 훨씬 더 존귀하고 소중한 자기 가치를 발휘할 왕보다 훨씬 중요한 자기 자리는 지금 하나님이 심어놓은 그 자리에서 자신에게 준 독특한 열매와 기름과 포도주로 하나님과 세상을 섬기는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늘 만들 수 없는 이파리가 별로 없는 가시나무는 주제도 모르고 내 그늘에 다 내려와라. 힘도 없는 주제에 내게 굴복하지 않으면 내 입에서 불이 나와 레바논의 백향목 그 어마어마한 삼나무까지 다 태워버리겠다. 결국 자기 주제도 모르고 가치도 모르고 본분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고 다만 다른 사람 위에 서기를 좋아하고 앞에 서기를 탐했던 아비멜렉은 수많은 사람을 죽인 살인자에 끝났고 자기 자신은 위층에서 내려던진 여인이 내려던진 맷돌짝 위짝에 맞아서 두개골이 다 박살이 나서 죽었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 이렇게 잘 자라갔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올리브나무처럼 무화과나무처럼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본분과 가치와 자리에서 복되게 꽃피기를 원하신다면 장난감 바꿔주세요. 장난감. 이 장난감으로. 두 가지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두 가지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첫째는 자신의 가치, 두 번째 자신의 자리. 새 나무의 긍지를 보세요. 새 나무의 자존감을 보세요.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열매와 내 기름과 내 포도주를 버리고 가서 내가 뭐가 모자라서 왕이 되려고 나무들 위에 우찔거리고 폼 잡고 허세 떨겠냐? 그런 알맹이 없는 삶을 내가 왜 살아야 하느냐?
여기 사다리 모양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네모도 있습니다. 여기는 동그라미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느 게 제일 좋죠? 그러면 여러분이 속으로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 그죠? 배하고 사과하고 귤하고 어느 게 제일 좋죠? 그걸 질문이라고 해요? 빨간색이 좋아요? 노란색이 좋아요? 초록색이 좋아요? 어떤 게 왕이죠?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 다 좋고 다 독특한 가치가 있는 거지. 근데 왜 우리 인생에 대해서만은 꼭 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내 자식이 생김새와 관계없이 왜 남들 위에 있어야 하고 남들 앞에 서야만 한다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어려서부터 훈련을 받았어요. 네 발 달린 짐승의 왕은 뭐게? 사자. 날개 달린 새들의 왕은 뭐게? 독수리. 태양계의 수많은 별 중에 왕은 뭐게? 목성. 태국 가서 물어요. 과일 중에 제일 왕은 뭐게? 두리안. 여러분, 두리안 똥구리내 납니다. 너는 엄청 좋아하지만 맨날 두리안만 먹으라 그러면 전 너무 힘들 거예요. 사과는 사과이어서 중요하고 두리안은 두리안이어서 귀하고 귤은 귤이기 때문에 맛있고 배는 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소중하게 창조하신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러분은 왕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늘 왕을 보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왕손이시니까요. 사람들 앞에 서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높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정의하는 성공의 정의에 내 인생을 헌신해야 하며 내 자식의 소중한 가치를 무엇 때문에 세상이 정의하는 그 성공과 출세의 기준에 내 아이를 깎아내야 합니까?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부탁합니다. 여러분은 너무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인류, 앞으로 태어날 모든 인류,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류 중에 여러분같이 생긴 사람이 이 땅에 딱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은 제품이 아닙니다. 대충 남과 비교해서 조금 낮게 살다 죽어야 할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메워야 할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을 지금 그 모양으로 만드신 겁니다.
남처럼 되지 마세요. 남처럼 되고 싶어 자신을 깎아내지 마세요. 여러분 자식을 여러분 자식처럼 키워야지, 그대로 키워야지 그를 남의 자식처럼 되게 만들기 위해 키우지 마세요. 그거는 부모들이 짓는 가장 나쁜 죄고 악한 죄입니다. 그 죄의 열매로 우리는 이 금수강산 아름다운 나라에 살면서도 헬조선이란 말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내 가치를 안 다음에 또 하나 알아야 할 것은 내 자리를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리는 다이아몬드라고 칩시다. 내 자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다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깎아야죠. 망가뜨려야 됩니다. 그래도 억지로 집어넣으면 이 틀이 깨집니다. 틀이 망가집니다. 이 모양이 들어갈 구멍은 여기 있습니다. 얼마나 편안합니까? 3살짜리가 갖고 놀아야 할 이 장난감의 레슨도 우리는 다 잊어버린 채 엉뚱한 구멍에 자식을 놓기 위해 마음고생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제발 여기 좀 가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계획도 방해하고 축복을 받아야 세상도 방해하고 아이들이 사는 세상을 헬조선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불은 아궁이에 있어야 가치가 있습니다. 불이 안방으로 기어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칼은 주방의 칼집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칼이 아이들 완구통에 장난감 속에 들어가 있으면 아이는 칼에 벱니다. 부지깽이는 아궁이에 있어야 합니다. 바늘은 쌈지 그릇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이 지으신 그 고유한 가치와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있어야 할 자리, 그 자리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 가치도 있고 의미도 있고 행복하고 축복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벗어나면 가치도 기능도 의미도 목적도 다 상실하고 맙니다. 가시나무가 자기 가치도 모르고 자기 자리도 모르고 설쳐대다가 그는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자기 자신도 맷돌짝에 맞아 두개골 깨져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 아비멜렉같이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헬조선, 남 위에 서고 남들 앞에 서게 자녀를 가르치면 여러분 가정은 머지않아 헬 가정 됩니다. Hellish 지옥 같은 가정 됩니다. Hellish 교회 됩니다. Hellish 조선 됩니다. 올리브나무처럼 무화과나무처럼 포도나무처럼 그들의 가치를 알고 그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알 때에 여러분 가정은 헤븐 됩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고 우리 사회가 그렇게 될 겁니다. 정말 오늘 진급한 이 아이들을 축복하고 싶으십니까? 정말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하기를 원합니까? 남 앞에 서라, 남 위에 서라고 축복하지 말고 그가 되라고 축복하십시오. 그를 만드신 하나님의 모양새대로 그 아이가 포도나무처럼 올리브나무처럼 무화과나무처럼 심긴 곳에서 꽃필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멘토이신 하늘에 계신 안성진 목사님의 시 한 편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림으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안성진 목사님, 어린이 사역자로서 한평생을 걸어간 제 선임이십니다. 그분이 이런 시를 쓰셨습니다. 넌 그저 사람이면 된다. 꽃은 그저 꽃이면 되고 물은 그저 물이면 된다. 사람은 그저 사람이면 된다. 느낌 있고 꿈 있고 정 있고 눈물 있고 그리고 용기 있고 그저 그런 것이면 된다. 넌 그저 사람이면 된다. 아침 햇살 저녁 노을엔 왠지 모르게 가슴 부풀고 그 간산 언덕 밑에선 괜스레 고개가 숙여지면 된다. 넌 그저 사람이면 된다. 성적표의 all A가 아니고 무대 위의 앞자리가 아니라도 좋다. 그저 한아름 꿈을 아는 최선의 가슴이면 된다. 남 속엔 내가 있고 내 속엔 남이 있고 정의 앞엔 고추서고 불의 앞엔 용맹이 있으면 된다. 넌 그저 사람이면 된다. 꽃은 그저 꽃이면 되고 물은 그저 물이면 되고 넌 그저 사람이면 된다. 그 말을 한 글자만 더 하겠습니다. 넌 그저 그 사람이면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모두가 다 머리가 되고 위에 있고 남들보다 앞지르기를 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피폐해져서 헬조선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만드신 모양새와 이 아이들을 두시려고 작정하신 그 자리를 찾아가도록 돕는 것이 우리 세대의 일인데, 우리는 모두에게 왕이 되라고만 닥달했습니다. 우리에게 닥달하신 부모님 원망하며 왕이 되지 못한 것 때문에, 남 위에 있지 못한 것 때문에, 남 앞에 서 있지 못한 것 때문에 실패자라고 스스로를 낙인 찍으며 구슬픈 눈물을 흘리고 멍든 가슴으로 살아온 그 삶을 만회하기라도 하듯 우리는 우리 자식들에게 또 같은 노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마지막 날에 그 노래를 끝내게 도와주시고 요담의 비유에 나오는 새나무 같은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을 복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